내 이름은 김뉴비. 어찌저찌해서 뉴비타운에 왔다. 일단 집을 알아보기 위해 부동산에 갈 것이다.
어머, 오늘 온다는 총각이 이 총각이었어? 근데 카톡 프사보다 실물이 더 못생겼네.
뭔가 좀 찝찝하지만 어쨌든 여기 좋은 매물 같은 거 있을까요?
좋은 매물 있지. 잘 왔네. 여기 말고 더 싼 데 없어. 사실 여기서 100km 나가도 더 싸게 해주지만 오늘은 바가지 치고 싶은 본능이 밀려와 버려.
엥, 네이버 검색하니까 100km만 더 가면 여기보다 더 싸게 매물 놓는다는데.
그런 말은 믿지 말고 나만 따라와. 박살내고 반으로 죽이기 전에.
아, 알겠어요. 그럼 따라갈게요. 와, 생각했던 것보다 더 허름하고 낡았네요.
뭔가 찝찝하지만 일단 들어와.
장난 안 치고 진짜 여기가 사람 사는 데 맞아요?
원래 살 집 구하는 게 하늘의 별 따기야. 그냥 그런갑다 생각해.
으악, 시체다.
무슨 시체 가지고 이렇게 호들갑이니? 잔말 말고 따라오렴.
아무래도 이상하지만 그래도 올라가자.
엥, 누구세요?
저 옆에 있는 노랭이가 여기 오자고 했어요.
이런 미친 중개인 아줌.